통영꿀빵 이야기. 통영꿀빵. 각 지역마다 독특한 음식이 있는데 통영의 대표적인 음식은 충무김밥과 통영꿀빵입니다. 통영꿀빵은 외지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들르는 강구 안의 중앙시장을 중심으로 좌우에 약 20여 개의 가게들이 다닥다닥 붙어 저마다의 방법으로 만든 꿀빵을 팔고 있습니다. 꿀빵은 기본적으로 동그랗게 빚어 만든 도넛 안에 속재료로 팥을 달짝지근하게 졸인 적앙금을 넣어 기름에 튀긴 뒤 겉에 조청이나 물엿 등을 골고루 발라 만드는데 달달한 맛이 꿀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꿀빵으로 불렀습니다. 통영꿀빵의 원조집은 오미사로 알려져 있고 지금도 영업을 하고 있지만 오미사 빵이 제일 맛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가게들도 처음에는 오미사 빵과 같은 형태로 만들었는데 점차 빵이 인기가 있고 경쟁이 심해지면서 각 가게들은 속에 적색 팥앙금 대신에 흰색 앙금, 완두 앙금, 고구마 앙금, 땅콩, 아몬드, 호박씨, 해바라기 씨앗 등 다양한 속재료를 넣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전 가난한 시절에는 물엿의 단맛을 좋아했지만 요즘에는 너무 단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겉에는 조청이나 물엿을 바르지 않는 가게도 많아졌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경쟁으로 인하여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위한 노력으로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충무김밥과 마찬가지로 꿀빵도 원래 바다에 나가 한나절 혹은 며칠씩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 간식거리로 많이 먹던 것이었습니다. 다른 밀가루 빵들과는 달리 물기가 적고 과자 전체를 조청으로 감싸 통기성을 줄인 탓에 잘 상하지 않는 편이라 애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꿀빵은 3, 4일이 지나도 상하지 않으므로 외지 사람들도 선물용으로 많이 사가고 있습니다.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통영 음식 하면 충무김밥이 유명했고 단연 인기였는데 요즘에는 충무김밥집보다 꿀빵집이 더 많아졌습니다. 통영 꿀빵이 유명해지다 보니 진주나 제주 등에서도 유사한 꿀빵을 만들어 판다고 합니다. 그래도 통영 꿀빵이 가장 맛있게 느껴지는 것이 원조가 주는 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